미국의 국방군사전략서 National Defense Strategy라고 NDS라고 하는 문서가 나왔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게 비밀로 분류됐고, 그런데 공개 발표를 하기 전에 동맹국 회람을 먼저 시켰는데 그 문서가 한국에 왔다.
음. 어.
근데 엄청나게 혁신적 문서가 발견될 거라는 예고가 그동안에 너무 많았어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는 4,800명을 뺀다. 이 보도가 나왔었고, 미국의 싱크탱크에서 10,000명 정도를 감축해야 돼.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병력을 확 줄이고 거기에다 뭐 AI 데이터 센터, 드론 창고, 또 F-35 전투기 이런 걸 집어넣는 걸로 변혁적인 현대적 기지 운영안이 나온 거예요.
예. 음. 네. 음. 음. 네.
이게 2003년 2월 제가 청와대 행정관이었는데 6월에 비밀리에 미국으로부터 통보가 왔어요.
네. 예.
그 주한미군을 감축하기로 결정했다.
어.
그러면서 이거는 부시 대통령, 럼스펠드 장관, 나 셋밖에 모른다.
아 진짜요? 어.
그러면서 3만 7천 명의 그 미군을 2만 8천 명으로 감축할 예정이다.
예. 예.
이거를 협의가 아니라 통보를 했습니다.
아.
그때 노 대통령이 이거를 비밀 관리를 잘해라.
음.
그 뒤에 8.15 경축사에 자주국방을 천명합니다.
예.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자주국방론이 표출된 계기고, 미국의 그 어떤 급격한 전환에 대한 게 왔고 대통령의 반응이 시작됐다.
예. 아 미국에서. 예. 아.
그때하고 똑같다는 거지. 대격변인데 한 가지 노무현 대통령 시기와 지금이 현저히 다른 점은 그때 대한민국 국력과 지금의 대한민국의 국력은 너무나 다르다.
네. 네. 음.
그때 저기 한국 국방비가 세계 10위권 밖이었고 지금 5위 아닙니까?
우리 얼마였나? 예.
이건 뭐 엄청난 변화고 그 사이에 자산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예. 그렇죠.
미국의 힘은 줄고 한국의 힘은 커졌단 말이에요.
음. 네.
이게 노무현 대통령 시기와 지금의 다른 점이에요.
음.